안녕하세요, 미니쮸입니다. 제가 오늘은 작품 소개해볼 텐데요. 거치대 이거 만들었고요. 러블리미니님 출처입니다. 거치대가 조금 흔들려요. 좀 가벼워서. 그리고 오늘은 화질도 좀 안 좋네요. 잠깐만요. 토핑을 잠깐 올려볼 거예요. 오토포커스. 요즘 환절기잖아요. 그래서 감기도 많이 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작품 소개해볼 텐데요. 작품 되게 많거든요. 아무거나 집힌 소개할게요. 이건 다람쥐미님이 저한테 만들라고 주셔서 제가 만들었나? 네. 아닌 것 같, 맞는 것 같은데, 이건 모듬 생크림 케이크, 생크림 과일 케이크고요. 네, 그 다음 이건 타르트판인데 작품은 아니고 그냥 해봤고요. 오늘 화질이 좀 구리네요. 죄송합니다. 이건 좀 초반에 만들었어요. 이거는 타르트인데 코코인프를 넣고 해가지고 좀 망친 것 같고요. 요즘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감기가 진짜 걸렸어요. 이거 바나나 타르트 만들다가 타르트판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쓰레기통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물 다 빼놓고 타르트판만 일단 건졌습니다. 그리고 떡볶이고요. 여기 이렇게 살짝 금관계 보이시는데, 네, 여기 벌어졌죠. 이게 왜 그러냐면 다람쥐미님이 DIY 만들라고 통 계란 주셨는데 그 안에 노른자 있을까봐 잘라봤더니 없더라고요. 아, 이거 반쪼가리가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떡볶이입니다. 고춧가루 표현인지 생머리로 표현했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왜 이럴까? 아, 됐다. 좀 이상합니다. 지금 초점이 안 맞춰진 점 되게 양양이 들어요. 이거 진짜 천점 초반에 생겼을 때 만든 거고요. 네. 이거는 피자빵. 이거 아마 러블리미니님 출처인가? 아마도 그럴 거예요. 그래서 자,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춰질까요? 됐다. 자, 됐고요. 이거는 오이, 내 맘대로 오이 무침 DIY 만든 거고요. 이따 한 번에 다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다른 이거 네로네로네 소다맛 같아요.
이거 지금 자몽 케이크인데 약간 무스가 안 묻혀졌네요. 잘. 이것도 자몽 케이크인데 이건 자몽이 좀 고퀄로 나왔습니다. 제가 만든 토핑 중에서. 라임도 좀 고퀄이긴 한데 컬이 이렇게 안 지켜지고 막 돼 있어서 이거는 라임 케이크인데 좀 못 만들었는데 그냥 보관해놓고 있고요. 이거는 과일 샐러드인데 이거 우드락으로 해가지고 아니 물풀로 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녹는 거예요. 그래서 우드락으로 다시 했죠. 이거 허니브레드. 네. 허니브레드 정말 이쁘죠? 지금 여기 상단에, 하단에 여기 이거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거치대를 바꿔서 좀 이상한 문제가 있어요. 핫도그. 이거 물풀 없어갖고 물풀을 발라서 했어요, 종이에. 그래서 이거 양념치킨. 이것도 러미님 출처고요. 이거는 그릇은 아마 DKY님인가? 그분 출처입니다. 이거 도시락이고요. 떡볶이 and 그 오뎅. 네, 이거 미역국인데 어제 만들었어요. 근데 전 미역국이 잠시만요. 제가 좀 못 만들긴 했어도 엄마 생신 때 이거 만들어드린 거 있거든요. 이것도 미역국이 있는데 이거 갈비고 잡채고 밥이고 미역국입니다. 자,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 머리카락이 왜 여기 떨어졌나? 이거 과일 생크림 모든 케이크, 이거 타르트판, 타르트, 딸기 타르트, 자몽 타르트, 타르트판, 떡볶이, 떡볶이. 이건 부러졌어요. 이거 천점 처음 생겼을 때 만든 딸기 케이크고, 이거 피자빵, 내 맘대로 오이무침 DIY, 이거 네로네로 소다, 딸기 케이크, 자몽 케이크 말 좀 바꿨습니다. 라임 케이크, 이거 과일 샐러드. 손가락으로 좀 하려니까 손이 아프네요. 오, 지금 추락 위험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허니브레드, 이거 핫도그, 양념치킨, 도시락, 떡볶이랑 오뎅, 미역국. 그리고 이건 생일상 때 드린 그런 거고요. 정말 이쁘죠? 오, 네, 이상은 미니쭈였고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많은 그런 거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